자, 페이스북 백영옥 화백님 만평입니다. 어제가 노무현 대통령 서거 16주기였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모내기 하는 농부가 대통령님 모내기 좀 하실랍니까? 라고 하니까 자전거에서 내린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런 건 대통령 할 때나 하는 거지 나는 이제 그런 거 안 한다 라고 답합니다. 백영옥 작가님은 노무현 대통령 영상 중 이 장면이 가장 가슴에 남는 재밌는 모습이라고 어제 이렇게 그려서 올렸어요. 자, 우선 동네 농부들과 평소 얼마나 격의 없이 잘 지내왔는지가 잘 드러나죠. 그리고 대통령은 뭐 높고 고귀한 사람이라서 모내기 같은 건 할 리가 없을 거라는 우리 머릿속에 막연한 통념을 깜짝 거꾸로 뒤집는 노무현 대통령 특유의 유머 감각과 함께 권력이 뭘 해야 하는지에 대한 철학까지 엿보이는 굉장히 다정한 장면이죠. 자, 이런 분이 그렇게 가셨고 16년이 흘렀습니다. 진짜 그날의 비통함 그리고 죄책감을 떠올리면 지금도 견딜 수가 없이 괴롭고 힘이 듭니다만 이제 곧 뭐 그때보다는 좋은 세상이 열릴 거라는 희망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생전 노무현 대통령님의 목소리와 함께 서거 16주기를 추모하는 여러 작가님들의 작품을 소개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40년 통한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입니다.
영남과 호남 모두에서 지지받을 수 있고, 그래서 동과 서를 하나로 합쳐서 광주에서 콩이면 부산에도 콩이고 대구에서도 콩인 옳고 그름을 중심으로 해서 인물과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정치를 해나갈 수 있는, 그래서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이 노무현이 열겠습니다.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훈은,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 만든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강물처럼 노공이사는 한 길로 쭉 가지요. 그러나 역사는 강물처럼 흘러가거든요. 그러니까 좌로 쑥 밀렸다가 우로 쫙 쏠렸다가 하더라도 너무 전전긍긍하지 말고 좌로 쏠릴 땐 우로 가도록 준비하고 우로 쏠릴 땐 좌로 가도록 준비하고 그렇게 역사는 강물처럼 가는, 그것도 잘생긴 강물요. <laughs> 이 아름답게 유역을 살찌우면서 가는 그런 아름다운 강물로 그렇게 보고 가시면 되는 거거든요.